마태복음 17장 22절에서 27절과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 13절 두 가지 본문 같이 보고요. 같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7장 22절에서 27절 그리고 26장 1절에서 13절 두 가지 본문이 됩니다. 내일은 저희 교회 바닥 좀 공사를 좀 하려고 그래요. 공사라기보다는 코팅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뭐 매장이나 이런 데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좀 해줘야 되고, 레스토랑이나 백화점 같은 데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보통 이렇게 코팅을 해서 바닥을 좀 이렇게 갈고 깨끗이 하는데, 저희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 한 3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좀 갈아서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내일 이제 새벽 예배 끝나고 오전 9시부터 할 거니까 기도하는 데는 지장은 없으실 겁니다. 그냥 편하게 하고 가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전 중에 마무리하고 마르면 금요일 날 또 새벽 하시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혹여 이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미리 좀 말씀드리고요. 이를 위해서 좀 헌신하고 수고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좀 봉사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을 위해서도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17장 22절에서 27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 더 봅니다. 26장이 되는데요. 26장 1절에서 13절, 오늘 고난주간에 관련된 말씀, 제 수요일 날 있는 베다니에서 있었던 향유 부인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6장 1절에서 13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오니 명절에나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마지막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제일 하고 싶은 일이 뭘까요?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일을 정리하기 시작하잖아요. 일을 정리하면서 본인의 재산, 본인의 소유를 정리하는 일도 있지만 또 하나 하는 일이 있죠. 보고 싶은 사람들을 찾아보는 일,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만나는 일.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내게 참 좋았던 사람들이죠. 나를 행복하게 했던 사람들. 이왕이면 내가 불편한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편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은 게 그 마지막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사람들을 미처 만나질 못하면 편지를 띄우기도 하고 전화를 하기도 하겠죠. 나 이제 가. 나중에 보자. 이제 해외로 이민을 갈 때도 그렇게들 하는데 이제 세상을 떠날 준비라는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참 중요한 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들 중에서도 예수님이 가장 편안해 하셨던 장소가 있는데 아마 이 베다니라는 장소가 예수님에겐 그런 쉼터 역할을 했던 곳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 베다니 시몬의 집에 들어가 유하실 때 예수를 참 사랑했던 한 여인이 찾아옵니다. 그 여인이 우리는 마리아라고 알려지기도 하고요. 또한 다른 이라고도 말하긴 하는데 정설로는 마리아로 여겨지고 있죠. 근데 이 여인이 와서 한 행동이 아주 재미난 행동으로 우리에게 비춰집니다. 이날은 수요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목요일날 세종 목요일과 금요일날 성만찬을 통해서 유월절 만찬을 통해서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데 그 직전에 있었던 사건으로 알려집니다. 그런데 그때 이 여인이 매우 귀한 향유라고 되어 있는데 한 옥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7절에 볼까요? 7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7절. 먼저 6절부터 보죠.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거기 베다니에 좀 동그라미 해놓으시고요. 앞으로 베다니가 나오면 베다니가 예수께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장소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7절 같이 볼까요? 여러분과 저에게 추억할 수 있는 장소가 우리 다릿목교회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베다니 하면 아, 예수님이 쉬던 곳, 아, 다릿목교회, 아, 내가 옛날에 기도하던 곳, 내가 그때 은혜 받던 곳, 이런 기억이 남을 수 있는 장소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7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그래서 향유 한 옥합에 줄을 좀 쳐놓고요. 그 여인이 갖고 온 향유 한 옥합의 재산적인 가치, 우린 이거에 좀 많이 주목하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귀한 걸 가지고 온 걸까? 매우 귀하다고 했으니 그게 얼마나 할까? 이 향유 한 옥합은 1년 노동자의 임금에 비한다고 합니다. 1년 치면 얼마나 되는 거예요? 요새 일당이 이제 뭐 한 8만 원 정도 된다고 했을 때 3 하면 320, 한 3천만 원, 한 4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이게 아마 그 정도의 양이 되는 굉장히 귀한 거죠. 특히나 당시에 여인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 보면 거의 전재산과 맞먹는 것이 아닐까라고 싶은. 그래서 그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니, 다른 데는 발에다도 부었다고 그러고 그 발을 머리로 닦아왔다고 하는데, 그러자 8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읽어볼까요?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그러면 여기에는 질문을 하나를 해놓을 필요가 있죠. 8절에 물음표를 하나 해놓고 질문을 해보자고요. 왜 제자들은 화가 났을까요?
너무 비싼 거를 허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9절의 대답이기도 하죠. 9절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줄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게 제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이 비싼 걸. 그러면은 여기서 한 가지만 조금 더 생각해 보자고요. 예수님의 가치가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4천만 원보다도 못한 거죠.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가치는 어느 정도까지 되시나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 쓰면 그거는 허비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게 될까요? 우리는 헌금을 하면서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하나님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하는 헌물, 내가 하는 정성, 내가 하는 행위는 그 사람의 가치를 말합니다. 미운 사람에게 떡 하나 더 준다는 옛날 속담은 있지만 미운 사람한테 떡 하나 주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미우니까 주기가 싫은 거죠. 남편이 미우면 반찬이 달라진다고 그러잖아요. 네. 주기 싫거든요. 예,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그 사람에게 내가 가진 것이 없으면 못 줄 것 같아도 억지로라도 떼서주고, 옛날 우리 전해오는 전승에 의하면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시어머니를 봉양하는 며느리가 고기를 먹고 싶다는 시부모를 위해서 자기 넓적다리를 잘라서 제공했다는 말도 있고, 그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는 이유는 내가 좋아하는 만큼 그에게 가치를 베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말은 예수에게는 굉장히 서운한 얘기신 거죠. 제자들의 나를 생각하는 가치가 이 정도구나인 걸 알 수 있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반면에 거꾸로 얘기하자면 여인에게 있어서 예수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되는 거죠? 이게 물질적인 가치와 비교할 수는 없지만 여인에게 있어서 예수의 가치는 4천만 원 이상인 거죠. 내가 이걸 깨는 것 자체도 예수에게는 부족하지 않고 아깝지 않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을 가졌다면 이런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그 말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십니다. 12절, 13절인데요. 그 가치에 대해서 목적이 있었다는 거죠. 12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이것은 그냥 추측성 발언이 아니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26장이 올 때까지 예수께서 세 번에 걸쳐서 당신이 죽을 것을 예고하시거든요. 근데 반면에 제자들은 그 사실을 세 번이나 듣고도 믿지 아니했는데 제자들과 같이 따라들이던 제자로서의 마리아였는지 아니면 그것을 전해 들었는지 모르지만 여인에게 있어서는 그걸 진짜로 알아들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진짜로 말하는데 제자들은 가짜로 알아들었던 거고 여인은 진짜로 알아들었던 거죠. 그래서 내 주인께서, 우리 주님께서 돌아가신다는데 내가 그 제물을 어떻게 준비해 드릴까 고민하다가 이 여인은 정말로 그 억누르는 슬픔을 가지고 와서 본인의 전재산을 주께 드렸던 거죠. 그래서 제 친구 목사가 쓴 글에 그런 말을 썼더라고요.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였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이 향유 옥합을 깬 여인이었다라고 기록을 하더라고요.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여인은 예수의 십자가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할 때 우리 그 진짜 그리스도인은 도리를 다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의 가치를 알고 그 가치에 따라서 그 도리를 다할 수 있을 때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보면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면 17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7장 같이 볼까요? 앞서 읽었던 본문에 22절부터 읽었는데 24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24절 말씀 17장 같이 읽겠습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 반세겔이 뭔지가 중요한데 우리가 이 본문을 내면서 세금 내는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세금이 아닙니다. 세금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예전에 이제 출애굽기에서 나온 건데 속죄를 위한 예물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남자 중에 20세 이상이 된 사람 누구나 로마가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에다 드리던 세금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반세겔을 내게 됐는데 이건 노동자 임금의 4일치 정도 되는, 그러니까 한 세겔이 4일치니까 한 20만 원 정도, 그러니까 반세겔이면 한 10만 원 정도, 한 15만 원, 16만 원 정도 되는 돈인 거죠. 그런데 그 돈을 예수께서 안 내셨던 것 같아요. 근데 보다 정확히 말하면 못 낸 거죠. 없었으니까. 근데 이 말을 들은 베드로의 태도를 보니 그럴 법도 합니다. 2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뭐라고 되어 있죠? 내신다. 이건 뭐죠? 화난 거죠. 낼 거야. 나 돈 낼 거야. 나 안 낼 것 같아? 그거 얼마나 된다고 그러고서 씩씩거리고 화가 나고 들어오는 베드로를 만나죠. 근데 이 베드로의 마음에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첫째는 진짜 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또 하나는 뭐죠? 낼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화가 났는데 더 화가 난 이유는 사실은 27절 때문입니다. 27절 읽어볼까요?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뭐가 있대요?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그 다음에 중에 뭐라고 되어 있죠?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무슨 말이죠? 베드로도 안 낸 거죠. 자기 스스로도 낼 것이 없는데 스승이 욕먹는 게 화가 났던 거죠. 그게 뭐죠? 내가 예수를 얼마나 마음에 두고 있는가가 차이가 있는 거죠. 나는 욕먹어도 상관없는데 우리 스승까지도 그 고작 10만 원을 못 내서 욕먹는 게 너무너무 싫었던 베드로, 그 마음을 주께서 읽어주고 계셨던 거죠. 그리고 배려하셔서 본인의 것과 베드로의 것을 내라고 얘기하신 이유는 유대인의 남자로서의 도리를 다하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시간의 기도 제목은 그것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도리를 다하고 있는가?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을 겁니다. 유대인의 도리를 다하려면 16만 원이면 족합니다. 예수 앞에 그리스도인으로 도리를 다하려면 얼마의 가치가 필요할까? 돈의 가치를 차마 말할 수는 없지만 나는 제자들처럼 4천만 원도 아까운 예수인가? 아니면 그 이상의 예수인가? 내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 내가 예수의 가치를 얼마 정도로 평가하고 있는가? 참 죄송하고 부끄러운 표현이지만 우리가 돈으로 예수의 가치를 평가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내가 주님을 생각하는 마음, 그 마음이 예수를 생각하는 가치고, 내가 생각하는 그 마음만큼 주께서는 베드로에게 동일하게 갚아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갚아주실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예수의 가치 어느 정도인지 묵상하시고 그 가치에 부합한 은혜를 누리고 있음을 인정하시고 그 가치를 넓혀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얻는 겁니다. 우리가 뿌리는 만큼 거두는 겁니다. 향유 부은 여인은 4천만 원 그 이상의 가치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조차도 아깝지 않았고 사람들은 허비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정성껏 예수께 한 방울도 남지 않고 다 온몸에 발라드립니다. 그만큼 예수가 그에게는 소중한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제자들은 가난한 자하고 비교할 만큼 예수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예수 앞에서 본인이 화가 났음을 고백하며 그의 가치를 인정받습니다. 나에게 예수는 얼마나 가치가 있을까?
나에게 예수는 어떤 분일까? 얼마나 가치로 내가 이분을 예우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에 합한 것을 내가 보답으로 받고 있는지 오늘 한날 묵상해 봅니다. 주여 깨닫게 하시고 주님을 생각하는 그 가치만큼 누리고 있음을 알아 주님을 더 깊이 묵상하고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